네, 안녕하세요. 저는 입원의학과 문자영이라고 합니다. Faleminderit, Zoti është mirë. Si jeni 하면 안녕하세요 이고요. Si je 그러면 외할아버님 또 외증조부님께서 목사님이셔서 저는 어렸을 때 원래는 목사가 되고자 하는 꿈이 있었었고요. 저희 형이 의사가 되고자 하는 어떤 꿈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는데 자라면서 제가 의사가 됐고 형이 목사가 됐습니다. 아버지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세상에서 본인이 생각할 때 가장 가치 있는 직업이 영혼을 도와주는 직업과 육신을 도와주는 직업, 이 두 가지 직업이 가장 귀한 것 같은데 자영이 너는 나중에 목사가 되더라도 의사가 먼저 그렇게 하는 것은 어떻겠냐고 저를 설득하셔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연세대학교에서는 매 학기 하계봉사, 동계봉사를 각 지방에 내려가서 봉사를 하게 되었는데 그 과정들을 통해서 이렇게 봉사하는 삶, 전도하는 삶, 이러한 삶들에 대해 내가 그렇게 사는 것이 참 행복하고 좋은 삶이 되겠다, 그렇게 살고 싶다라는 마음을 계속 있었습니다. 재활의학과는 이 과가 굉장히 포괄적인 환자를 치료하고 돌볼 수 있다라는 점 때문에 또 약간의 긴 시간 동안의 환자의 돌봄 가운데에 그분의 인생과 저의 신앙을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재활의학과를 선택했고 참 잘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갔던 곳이 적십자 병원이었습니다. 서울 적십자 병원은 되게 가난하시고 이렇게 사회에서 소외되신 분들이 많았는데 가장 어려웠던 것은 저는 적십자병원 가면 굉장히 잘할 수 있을 줄 알았더니 거칠고 가난하신 분들의 모습들이 다 드러나는데 그것을 의사로서 커버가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어떤 성품상 그래도 사랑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지켜보니 그게 아니었구나. 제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알바니아를 갔으면 정말 크게 상처받고 상처를 줬겠구나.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은 내 성품이나 나의 어떤 인간적인 어떤 노력이나 힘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없으면 사랑할 수 없고 선교사로 가기에는 그것이 가장 본질적인 것이구나라는 것을 적십자병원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바로 가기 전에 은평병원이라는 정신과 병원에 재활의과 과장으로 갔는데요. 그러니까 가난하신 분들이나 어려운 분들이 많이 오셨던 병원인데 지원자가 없었어요. 적십자병원도 그렇고 은평병원도 그렇고 지원자가 막 몇 달씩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CMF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아름아름 노숙자 사역하시는 우리 선배님이 <laughs> 거기를 꼭 좀 가서 자리에 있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은 분명히 있었고 그런 것들이 정말 많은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 아이들과 아내를 데리고 만 2년을 알바니아를 갔다 왔는데요. 한의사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그분께서 알바니아에는 재활의학과 의사가 없고 치과 의사가 너무나 부족해서 선교사님들이 한번 아프시면 한국에 나오실 때까지 너무너무 힘들고 또 그곳에 계시는 장애인들이 너무 힘들다. 그 말씀을 전해주신 분이 소아마비를 갖고 계셨거든요. 세브란스 병원의 재활병원 그리고 국립재활병원이 우리 국내에서 가장 세팅이 잘 돼 있는 병원이었는데 아무것도 없는 동유럽에 있는 정말 가난한 나라라는 것만 알고 있는데 그곳에서 그런 분들을 돌보는 것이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저희가 탐방으로 한 일주일 정도를 알바니아를 다녀오게 됐습니다. 아내와 함께 둘이 갔다 왔는데 갔더니 공항에서 수도까지 연결되는 곳이 비포장 도로인 거예요. 그리고 네덜란드에서 오신 물리치료사 선생님 한 분, 재활의학과 의사는 없었고, 아, 이곳은 재활의학과 의사가 가면 안 되는 곳이다. 왜냐하면 세팅이 하나도 돼 있지 않은데 내가 가서 뭘 어떻게 해주겠는가 라는 생각이 앞섰습니다. 차병원에서 이제 1년 반 정도 남짓 있으면서 그 근처에 있는 할렐루야 교회에서 의료 선교대회가 있었고, 알바니아 팀이 그곳에 와서 의료 선교사들을 동원하는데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재활의학과 의사와 치과 의사가 필요한데 저희 가정이 움직여주면 한 번에 <laughs> 일석이조가 될 것이다 라는 <laughs> 이야기도 있었고, 하나님 저희에게 만약 아내와 저에게 동시에 이곳에 대한 어떤 소망 그리고 분명한 어떤 믿음을 주시면 가고 싶다라는 마음을 주셨는데, 처음에 저희가 알바니아를 소개받은 지 1년 반이 좀 넘어서야 우리가 갔다 오고 싶다 라는 마음이 좀 들었고, 당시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의 목사님은 인생의 십일조라는 개념으로서 은퇴해서 가는 것도 좋지만 인생에서 좋을 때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좋지 않겠냐라는 도전이 있으셨고, 그래서 가기로 했습니다. 선교라는 것이 무엇을 가지고 여기서 가져가서 뭔가를 베푼다는 느낌보다는 하나님의 사람이 그곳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선교적인 본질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하나님께서는 뭔가 대단한 것을 하길 원한다기보다는 알바니아에 가서 그냥 너가 거기서 살아주기를 바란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알바니아에서 행복했던 가장 좋았던 것은 거기에서 이렇게 목사님의 설교를 듣지 못하니까 한 2년 정도 스스로 큐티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스스로 충전하는 방법, 자가 발전하는 방법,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그 시간을 통해서 그게 얼마나 행복한가, 그것이 얼마나 삶에서 중요하고 행복한 시간인가 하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 가장 컸고요. 또 한 가지는 코소보라는 곳에 갔다 왔습니다. 알바니아 코소보는 민족이 같은 민족인데 코소보는 예전에 그 유고 연방에서 화약고 중에 하나죠. 한 4일 정도를 저희가 이제 이동 진료를 하고 왔습니다. 이동 진료하고 알바니아 도착해서 수고했다고 우리 선배 내과 선교사님이 굉장히 좀 융성하게 밥을 대접해 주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체기가 올라오면서 급체가 된 거죠. 정신을 막 이렇게 까뜩까뜩 하면서 잃어버릴 것 같은데 너무 막 무서운 거예요. 그때 한 30분 1시간을 마사지 하고 하는데 막 피가 날 정도로 하는데도 그게 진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처음으로 아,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구나. 정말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막 회개가 <laughs> 나오는 거예요. 이거 곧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께 막 회개를 하는데 그 회개의 내용이 결국엔 제가 그동안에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했던 어떤 그 앙금들, 그 미워했던 부분들에 대한 부분이 올라오면서 그게 회개가 되고, 특히 제가 우리 그 교회 성도들을 너무너무 미워했던 것 같아요. 위신을 위해서, 면을 위해서 얘기는 안 했지만 그것을 미워하는 마음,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해서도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이렇게 아픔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 회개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의 몸을 아프게 했던 거, 제가 사랑하지 못했던 거, 용서하지 못했던 거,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고통을 받으셨군요. 또 한 가지는 정말 죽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께 제 팔도 드릴 수 있고 다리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그런데 목숨만은 못 드릴 것 같아요 라고 고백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들려주시는 마음은, 나는 그런데 내 목숨을 너한테 주었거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한다, 죄로부터 자유롭게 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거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 자신의 목숨을 내어줘서 그 사람의 아픔을 담당해주는 사랑이고, 그것이 거룩의 조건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어디에서가 아니라 어떤 삶을 사느냐가 그 사람이 진정한 선교사인 것을 결정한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의사로 부르심을 받았으면 의사로서, 간호사로 부르심을 받았으면 간호사로서, 목사로서 부르심을 받았으면 목사로서, 다들 하나하나의 자기의 콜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콜링을 감당하면서 선교사적 삶을 살면 그것이 선교사라고 생각해요.
2003년도에 전문의가 되었고 17년 만에 이제 재활의학과에서 입원의학과라는 과로 새로 분야를 바꿔서 저희 용인세브란스병원에 오게 되었습니다. 용인세브란스병원을 돕고 연세의료원이 선교사님들께서 세우신 병원인데 용인세브란스병원이 잘 되고 또 연세의료원이 잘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한국 땅에 또 전 세계적으로 이 복음이 심겨지는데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고 또한 이 역할을 감당할 사람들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입원의학과의 팀이 이 용인세브란스 병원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계속 하나님께서 주셨고, 일단 가기로 마음을 먹고 움직이니까 하나하나의 문들을 이렇게 열어주시게 되더라고요. 몇 가지 과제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용인세브란스병원 내에서 입원의학과의 의사가 과연 무엇을 하는 사람들인가, 입원의학과는 무엇을 하는 과인가, 용인세브란스 병원의 입원의학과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이것을 잘 자리매김해야 할 것 같고, 결국 그것이 용인세브란스 병원의 임상분과나 저희 병원을 찾아주시는 환자분들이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될 수 있는 입원의학과가 되었으면 좋겠다. 입원의학과가 hospital medicine인데, 근데 hospital 어원을 확장하자면 hospitality라는 환대라는 입장도 될 것 같고요. 호텔하고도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쉼을 얻고 힐링이 돼서 나간다는 것은 큰 취지에서 우리 병원이 감당해야 될 본질은 같은 거구나, 환대구나. 환자들이 왔을 때 환대를 받고 마음의 상처와 육신의 상처들을 나음을 받고 간다라는 것을 제공하는 데 있어서 입원의학과는 어쩌면 그 환대의 가장 최전선에서 사랑을 베풀고 그 환자분을 보듬어주고 돌봐줘야 될 그 부분을 입원의학과가 하는 것이 아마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브란스 병원은 기도가 일단 쌓여있는 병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부분 힘이 있죠. 반면에 어떤 선교사로서는 긴장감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지금 이곳에서 선교사적인 삶이 아니라 월급을 받는 사람, 국한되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고, 또 한 가지는 이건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저희와 같이 일하는 동료들의 입장에서 non-Christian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을 텐데, non-Christian들에게는 결국에 저희의 삶을 보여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 장로고 집사고 한데 그거는 그때 가서 일주일에 한 번은 잘할 수 있는데 일주일에 6일은 속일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진짜를 보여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 용인세브란스 병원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펼칠 것인가. 저희의 예배는 환자를 돌보는 진료 현장, 베드 또는 외래 접견실이 바로 예배실이라고 생각해요. 환자를 만나는 그 접점에서 그곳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궁극적인 어떤 우리 연세의료원에게 공통적인 사명이라고 생각해요.